사람이 언제 철이 든다고 합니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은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가지고 싶은 게 있구나, 사고 싶은 게 있구나, 우리 엄마 아빠도 먹고 싶은 게 있구나 라는 걸 자녀들이 깨닫게 되는 순간이 아마 철이 드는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잖아요. 저 어릴 때도 아버지가 가끔 치킨을 사오시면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아버지 어머니는 안 드세요. 한 조각도 안 드세요. 그러고 나서 저랑 이제 누나 한 명 있는데 누나랑 야 니들 먹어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어려, 어렸을 때라 잘 몰라가지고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치킨을 안 좋아하시는구나, 예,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도 사드렸는데 맛있게 드셨습니다. 예. 저는 오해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뭐 딱히 가지고 싶은 것도 없고 사고 싶은 것도 없고, 왜냐하면 늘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양보를 하니까요. 그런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본 것처럼 너무나도 좋아하시잖아요. 그 가방을 내가 아들이 선물을 해줬다라는 그 사실 자체를 너무나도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떤 가수도 유명한 노래에서 그랬잖아요. 어머니는 짜장면이 어떻다고요? 싫다고 하셨다라고 하지만 결국 우리는 아닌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도 짜장면이 좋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녀들에게 양보하느라 드시지 않았다라는 거죠. 가정의 달입니다. 어, 우리가 가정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세요? 가정하면은 뭐 아빠, 엄마, 그렇죠? 아들, 딸 이렇게 오손도손 다 살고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손녀 이렇게 같이 따뜻하게 모여 사는 가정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가정이고 같은 가족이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 살면은 늘 기쁘고 그러세요? 우리 가족은 안 그런 것 같은데 뭐 막 지지고 볶고 하잖아요. 어, 막 싸우기도 하고 갈등을 유발하기도 하고 막 소리 언성을 높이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가족이니까, 그래도 가정이니까 에휴, 그러면서 또 같이 또 밥 먹고 또 사그라들고 그런 상반된 감정이 우리가 떠오르게 되는 것이 아마 가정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가정이 어떤 것인지, 특별히 가정의 구성원 가운데서도요, 부모와 자녀 간의 모습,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모와 자녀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요, 먼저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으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자녀된 이 여러분, 모든 일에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아멘. 어, 갑자기 세게 훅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라고 하는 말을 들으니까 자녀된 분들 어떻게 생각이 듭니까? 훅 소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육 장을 우리가 돌아서 보면은 조금 더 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시작. 자녀된 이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아멘. 우리가 복종이라는 표현은 너무 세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 번 더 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뭐 복종이 막 나쁜 뜻이 아니라요, 크게 두 가지 더 발전된 의미를 포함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부모님에게 순종하십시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부모님을 공경하십시오라는 두 가지 단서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성경이 말하는 것은요, 부모님에게 순종하며 공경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히 들어왔던 말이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은요, 앞에 대괄호로 이렇게 친절하게 강조가 되어 있어요. 뭐라고 강조가 되어 있습니까? 주 안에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주 안에서라고 강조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들도요, 어쨌든 인간이시기 때문에 가끔은 실수를 하십니다. 요거 인정하십니까? 네, 그렇죠. 네. 부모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가끔은 실수를 하십니다. 잘못된 판단을 부모님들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자녀를 그릇된 길로 이끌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요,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부모님이 불신앙의 길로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부모님에게 순종해라. 이거는 당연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어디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단서를 엄중하게 걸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순종하지 말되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의 첫 번째 핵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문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주 안에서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인가라는 것인데, 우리 화면 넘겨주시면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성경의 내용에 비추어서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말씀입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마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그 내용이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지 않습니까? 이 내용에 따라서 순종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도전적인 내용을 어포를 하고 있어요. 바꿔서 말하면 어떻다라는 거죠? 이 내용에 어긋나면은 순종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도 포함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떤 부모님이 세상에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부모님이 야, 너 이웃을 해쳐라, 어, 이웃에게 한 대 때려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부모님 안 계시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세상이 너무나도 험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웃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교육 내용들을 부모님들도 알게 모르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정말 험하다 보면은. 그래서 주 안에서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또 두, 두 번째 단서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경이라는 것은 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지 않습니까? 도덕 시간에 어르신을 공경을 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공경 우리 화면 넘겨주시면 공경이라는 표현이 국어사전에 보면은 공손히 받들어 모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손히 받들어 모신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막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십 년 전 다르고요, 오 년 전 다르고, 심지어는 요새는 매년마다 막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오고 막 새로운 티비 프로그램 뭔가 막 나오고, 뭐 누구는 화성을 간다 그러고 뭐 만다 그러고, 세상이 급격하게 바뀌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알던 지식들이 어떻게 됩니까? 세상이 급격하게 바뀔수록 옛날 지식이 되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이제는 통하지 않는 부모님들의 그 현명하셨던 지혜와 지식들이 오늘날에는 쓰이지 않는 것과 같은, 마치 보면 구시대의 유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 앞에서 낮춰라라는 것이죠. 겸손하게 겸손하게 나세를, 자세를 낮추고 존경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살다 보면요, 부모님이 존경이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살다 보면 부모님이 존경이 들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항상 존경하세요, 부모님은? 아, 그 집안은 정말 훌륭한 집안입니다. 그런데 아, 우리도 사람인지라 가끔 살다 보면은 우리 부모님이 존경이 안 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 저건 아닌데, 자녀된 입장에서 아, 저건 아닌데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저 존경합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도 목회자이시고, 근데 목사님이시고 선교사님이시면 약간 어떤 이미지를 상상하게 되죠? 뭔가 막, 아, 막 근엄하셔야 될 것 같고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저희 아버지 안 그러시거든요.
예, 기쁘면은 그냥 여과 없이 표출을 하세요. 기분 좋으시면은. 그래서 이제 하, 뭐 마치 막 춤추는 다윗처럼 하면은 저는 옆에서 아, 좀 채통을 <laughs> 지키셨으면 좋겠는데, 아, 물론 이제 성경에 그것처럼 하나님한테 안 혼나려고 저는 대놓고 얘기는 안 하지만 그래도 아, 우리 아버지 좀 채통을 지키셔야 할 텐데, 아, 너무 어, 연세도 많으신 분이 어, 열 살 어린이처럼 좋아하신다. 라는 그, 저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좀 자중하셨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왜 이런데도 부모님을 공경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면 성경은 이렇게 대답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왜? 왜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들이 부모이기 때문에라는 것입니다. 다른 거 가지고 이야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부모라고 하는 그 자체가 공경받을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순종은 가려서 할 수 있어요. 주 안에서라는 단서가 있잖아요. 그런데 공경은 무조건이에요. 여러분들 순종이 어려울까요? 공경이 어려울까요? 나 순종이 어렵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겠어요? 아, 나 순종이 어려울 것 같은데. 난 공경이 어렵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손 들기도 힘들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순종도 어렵고 공경도 어렵잖아요. 생각해보면은 야, 이 부모님들, 웃 어르신들 모시기가 참 힘들다. 특별히 어떻습니까? 부모님의 연세가 많아지시고 많아지실수록 공경이라는 것이 어려워집니까? 쉬워집니까? 어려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님이 연세가 많아지시고 노년, 노, 후, 인생의 후반기에 이르시게 되면은 자꾸 안 하시던 실수를 하시게 돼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옛날에 기억력 참 좋으셨는데 맨날 안경 쓰면서 안경 찾으시고 그러세요. 맨날 세탁기 돌려놓고, 야, 세탁기 어떻게 됐냐, 가스불 올려놓고서 그냥 십 분, 이십 분 켜놓으세요. 제가 끕니다. 맨날. 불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걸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죠. 실수가 많아지시고, 아, 자꾸 연세가 드시니까 깜빡깜빡 하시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존경하는 마음이 줄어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막 나이가 드셔서 이빨도 다 빠지고 이런 분들은 어떻게 공경하라고요? 맨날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우리가 그러면 안 되는데, 맨날 커피도 라떼만 드시고 이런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공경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어떻습니까? 무조건 공경하라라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의 이유를 따지면은 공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공경이라는 단어는요, 출애굽기 구약의 이십 장의 단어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이요. 우리 화면에 띄워주시면 그 유명한 구절, 우리 십 계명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 가지 계명이 있는데 다섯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음.
네, 이거 잘 읽으셔야 됩니다. 공격 아닙니다. 제가 어렸을 때 공격이라고 읽었다가 혼났어요. 네, 부모님을 공경하라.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짧으면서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메시지잖아요. 여기서 공경하라를 나타내는 히브리 원어를 살펴보시면 카베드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 원어 단어가 카보드입니다. 우리 화면 넘겨주시면은 이상한 글자가 나오는데 원어를 이렇게 쓰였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구약 곳곳에서 이 단어가 발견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표현할 때요? 여호와 하나님을 표현할 때. 우리가 많이 듣는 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에서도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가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 경외하라라는 말을 쓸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말을 쓸 때 이 카보드, 카베드라는 표현이 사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씀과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씀이 같은 단어가 사용되었구나 우리는 발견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살면서 힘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잘 나갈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가려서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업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사업이 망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건강을 잃을 때도 있지만 얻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내가 건강이 좋지 않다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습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연세가 들어 판단력이 흐려지시고 또 감정 기복도 심하시고 때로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말을 가끔은 하시지만은 상황과 관계없이 카베드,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익수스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어떤 환경에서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딱 여기서 끝나면은 부모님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야, 성경에 보니까 야, 부모님한테 순종하래. 어, 부모님한테 무조건 공경하래. 어, 집에 가서 야, 얘들아 잘 알아들었지? 어, 까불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아멘 할렐루야일 텐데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뒤에 뭐가 나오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부모 되시는 분들이 조금 긴장하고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십일 절. 어버이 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격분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의기를 꺾지 마십시오. 아멘. 격분이라는 좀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 국어사전에 보면은 쉬운 표현으로 화를 낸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살면서 어떨 때 화가 납니까? 뭐 사기를 당했을 때? <laughs> 아니면 내가 뭐 돈이 떨어졌을 때? 근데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은 살펴보면은 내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라고 느꼈을 때 대부분 화를 내게 된다라고 합니다. 내가 십을 했으면 이 사회가 적어도 팔이나 구를 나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내가 삼밖에 못 받았다. 그럴 때 우리가 화를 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훨씬 더 실력이 뛰어난데 옆에 실력이 쥐뿔도 없는데 막 연줄이 좋아서 누구 막 그래서 막 승승장구 잘 나갈 때 그런 사람을 보면서 왜 이렇게 사회가 부조리하지? 내가 정당한 대우를 못 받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가 격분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는 말이 고와야 어떻죠? 오는 말이 고운데 내가 좋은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틱틱 던지고 자꾸 툭툭 퉁명스럽게 대답을 하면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화가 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오고 가는 말과 감정에서도 내가 정당한 대우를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당한 대우를 받는, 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게 개인으로 끝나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 개인들이 모이면 어떻게 됩니까? 집단 시위가 일어날 수 있고 그래서 막 나라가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이 문제가 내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데 아무도 공감을 못 해줄 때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화가 나는 이유를 달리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인격적으로 대접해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인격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품성과 성격, 나를 있는 그대로 안 받아주었다라는 거죠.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자녀를 격분하게 하지 않으려면요, 먼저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해줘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죠. 아, 뭐 나는 우리 자녀들 굉장히 젠틀하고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것 같은데 하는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특별히 아직 미성년자이거나 어린 자녀들과 함께 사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절대 권력자거든요. 아이, 뭐 부모님이, 아, 요새 애들이 뭐 상전인데 무슨 부모님이 권력자예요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절대 권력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아, 우리가 권력을 쥐고 있다. 어떤 표현을 합니까? 사람의 의식주를 쥐고 휘두르면 그게 절대 권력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잘 살펴보세요. 애들이 입는 옷 누가 사줘요? 음, 부모님이 사줘요. 애들이 먹는 거 밥 누가 다 차려줘요? 엄마가 차려줘요. 집 누구 거예요? 엄마 아빠 거예요. 아, 물론 은행 거일 수도 있어요, 아직은. 예, 그런데 어쨌든 이, 이 자녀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부모가 굉장한 절대 권력을 쥐고 휘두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서고금을 살펴봤을 때 나쁜 독재자들이 있잖아요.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독재자들이 마지막에 안 좋은 최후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하죠? 내가 이렇게 국민들을 사랑했는데. 어. 근데 뜻이 변질이 돼버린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도 내가 자녀들 얼마나 사랑했는데 라고 포장하지만은 이게 자녀 입장에서는 엄청난 상처가 되고 그 안에 화가 쌓이고 격분이 쌓이고 노엽게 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권력이 오래되면 어떻게 되죠? 절대 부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부모가 막 자기 마음대로 자녀의 인생을 결정짓는 일을 고민한다고는 하지만 너무나도 부모 마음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자녀의 인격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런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특별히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이들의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신 거예요. 그 당시에 누가 어린아이들의 인권을 생각을 했겠어요? 어제가 어린이날이었지만은 그 유명하신 소파 방정환 선생님도 어린이날을 제창하기 시작하신 게 일제강점기 시대니까 백여 년이 채 안 돼요. 그런데 무려 이천여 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인격적으로 대할 것을, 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선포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다 장성하여서 그러면 시집가고 장가가면은 상관이 없습니까? 여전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 격분이 남아있는 경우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과연 무엇이 성경에서 말하는 자녀를 향한 인격적인 대우입니까? 그러면 어떤 부모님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자녀가 얘기하는 것을 오냐 오냐 다 들어줘야 됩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단순히 그런 측면에서의 인격적인 대우가 아니고 우리의 행동인 삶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복음은 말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행동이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도 행동으로 보여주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시면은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 힘들고 겟세마네 산에 가서 기도할 때 제자들과 함께 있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들 보고 이렇게 얘기 안 하셨잖아요. 야, 니들부터 기도해. 이러셨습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조용히 먼저, 내가 먼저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가 앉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정말로 어린 자녀들과 같은 말 안 듣는 이 제자들을 보면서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먼저 행동의 모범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 자녀들 너무나도 사랑하시잖아요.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부모가요, 자녀를 마음대로 하려는 순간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도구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도구 써본 적 있으시죠? 네, 어떻게 됩니까? 쓰다 보면은 언젠간 부러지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나만큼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 하면서 그런 자녀를 도구처럼 여기는 순간 자녀가 이기지 못하고 부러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말합니다. 의기가 꺾여버릴 수가 있다고. 의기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마음이죠. 사람의 마음, 자녀의 마음이 꺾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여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고 있습니다. 기준을 우리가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내 욕심이 아니라요. 자식 사랑이라는 그 이름으로 우리가 포장된 나의 마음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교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특별히 부모 되신 여러분들, 여러분의 판단의 기준이 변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같은 가족이고요. 같은 가정이고요. 같은 집에 산다 할지라도 너무나도 많은 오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는 너무나도 좀 뻔하고 구체적이지 않은 윤리적, 도덕적인 말로 우리의 가정을 포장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순종과 공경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은 세상의 학교에서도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당연히 부모님께 순종과 공경을 해야지. 근데 성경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사람이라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죠? 좀 더 구체적으로 주 안에서 순종할 것, 그리고 어떻게 공경할 것, 여호와를 경외하듯 공경할 것. 하나님을 경외하듯 공경하는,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 안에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녀들을 향해서도요, 인격적인 대접, 세상에서도 흔히 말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그냥 인격적인 대우가 아니라요, 그냥 좋은 말로 오냐오냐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행동의 모범을 보이고 그것이 인격적인 부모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훈계하는 귀한 부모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요, 아직 하나 남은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굳건하게 완성하는 것은 결국 함께 예배드리는 가정의 모습입니다. 우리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자녀들은요, 부모님을 주 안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경외하듯 공경하십시오. 그리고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동의 모범을 보이십시오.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가족의 오해를 화해로 바꾸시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간절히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